SHAHE Bluetooth 에스피씨에 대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 부분을 열게 되면 포트가 있고요. 에스피씨를 껴주게 됩니다. 버튼을 삼 초 동안 눌러주게 되면은 꺼지는 거고, 또 다시 삼 초 정도 눌러주게 되면 버튼이 켜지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샤헤와 연동된 Length tool이라는 어플을 다운받으시게 됩니다. 안, 안드로이드, 애플 모두 다 사용 가능하고요. 눌러주시게 되면은 화면에서 Disconnect라는 윗부분이 보이시게 될 겁니다. 여기를 눌러주시게 되면은 예, 블루투스가 연결이 되는 거고요. 물론 당연히 여기서 블루투스는 켜져 있어야 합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측정 데이터를 측정을 만약에 하고 버튼을 눌러주게 되면 한 이 초, 삼 초 사이에 데이터가 날아가게 됩니다. 클릭을 해주게 되면 데이터가 전송이 되는 거고요. 여기서 만약에 제가 평균값을 보고 싶거나 얼마만큼 측정했는지 보시게, 보고 싶으시다면 Statistics를 들어가시게 되면 예, average 값, 그리고 제가 측정한 횟수 중에 가장 높은 값, 낮은 값, 그리고 몇 번을 측정했는지가 나오게 됩니다. 빠져나와서 세팅에 들어가시게 되면 상한치라던가 하한치 공차를 설정하실 수 있고요. 미리인치도 변화할 수 있게 됩니다. 이 정도로 음, 그냥 기본적인 기능은 이 정도고요. 예, 만약에 나중에 에스피씨를 다 사용하시고 Disconnect를 눌러주시게 되면은 예, 다시 해제가 되게 됩니다. 이상입니다.